일본 열도를 구성하는 4개의 섬 중 가장 남쪽에 있는 큐슈를 다녀왔다. 쿠마모토에 있는 역전에서 정시가 되면 작동하는 카라쿠리 시계에 장엄하면서 장난기 가득한 인형극을 보았고, 일본에서 유일하게 정거장 이름 뒤에 행복이 붙는 기차역에서 한적한 시골을 가르는 기차와 마주쳤다. 굉음이라는 한자가 붙는 힘찬 물줄기의 폭포도 보았고, 호텔 객실에 딸린 노천탕을 즐기기도 했다.
여기는 쿠마모토에 있는 헤이케노 사토라는 곳인데요.
헤이케노 사토의 100년 넘은 가옥에서 먹은 소바는 내가 먹어본 소바 중 가장 맛있었다. 2020년 일어난 수해로 4.7m까지 물이 차오른 곳도 있는 히토요시는 복구에 힘쓰는 주민들의 모습에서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할 삶의 자세를 배웠다.
히토요시 료칸입니다. 꼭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료칸에서 먹은 식사는 여행의 여독을 풀어주는 최고의 보양식이었다.
이거를 공짜로 볼 수 있다는 게 대단하다.
자연이 만든 완벽한 하트 모양이 인상적이다. 어딜 가도 사람을 경계하지 않는 고양이들도 인상적이다. 미야자키에 있는 젖소 목장에서는 추억이 되살아나는 광경을 목격했다. 일회용 필름 카메라로 기념사진을 찍는 현지 중학생들이다. 자연을 벗삼아 산길을 뛰어내려가고 자연이 뿜어내는 천연 온천증기를 이용해 맛있는 계란을 삶아 먹기도 했다.
ここは鹿児島県。鹿児島県。
카고시마에서는 리프트로 갈대밭 위를 올라가 로봇 감성인 나조차 감탄이 절로 나올 정도로 아름답고 강렬한 노을을 목격했다. 화려한 도시는 없어도 광활한 자연과 맑은 물, 따스한 온천이 어우러진 규슈 여행. 지금 함께 떠나보자. 이번 여행은 여행 작가인 나와 일본인 아내 MIKI가 함께 떠난다. 우리는 외국인에게는 이름이 생소한 미에현에 거주하는 동안 이번 여정을 준비했다.
髪型似てきたね。
규슈 여행을 하루 앞두고 어떤 여행을 할지 의논 중이다. 카고시마, 미야자키, 쿠마모토가 약간 생소하실 거야. 후쿠오카는 엄청 유명하잖아.
福岡の都市。
완전 도시지.
완전 도시인데
규슈 하면은 자연이죠?
九州やから9個あるんじゃないの？
宮崎やろ、
정답은 잠시 후에 공개된다.
福岡やろ。
머지않아 한국 관광객이 왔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요. 큐슈에 있는 관광청 세 군데, 카고시마, 쿠마모토, 미야자키에서 한국 관광객분들의 방문을 기다리는 준비로 일본에 있는 저희가 먼저 규슈 사면을 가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안전하게 여행을 하면 좋을지 영상으로 담을 기회를 제공받았습니다. 일본에 온 지 반년이 넘었는데 미에현 밖을 멀리 벗어난 적이 없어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큐슈까지 둘이서는 첫 국내선을 타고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 그래. 국내 비행기 타고 여행 가는 건 처음이지.
처음이야. 그리고 멀리 가는 만큼 좋은 곳에서도 숙박을 해보려고 하고요. 음식도 현지에 가면 꼭 먹어봐야 할 리스트를 MIKI가 종이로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먼저 답사하는 곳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곳만 가셔도 되고요. 생략하시거나 더 하시거나 하시면서 여행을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九州といえば温泉がすごい多いから、毎日温泉三昧。 <laughs> まあみんなが早く来れるようになってほしいなっていう気持ちを込めて紹介しに行きます。これでいいんじゃない？ <laughs> なんでみんなが早く来れたらいいし、うちらも早く行けるようになりたいです。
큐슈의 매력을 이번엔 듬뿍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イエーイ。
미에현에서 큐슈를 가기 위해 우선 집 근처 역까지 친구의 배웅을 받았다. 한국 드라마를 즐겨보는 친구는 이렇게 가끔 한국말을 한다. 집에서 큐슈까지는 차로 약 20시간. 육로로 이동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고 판단한 우리는 국내선을 타기 위해 오사카로 이동한다. 대합실 문이 다 닫히지 않는 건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라고 한다. 미에현에 살면서 유일하게 불편하다고 느끼는 건 교통편이다. 가장 가까운 공항을 가려면 나고야나 오사카를 가야 하는데 오사카 공항까지는 3시간이 넘게 걸리고 열차를 서너 번 갈아타야 한다.
저는 4개월 전에 지하철을 한번 탔고요. MIKI는 이번이 첫 기차입니다. <laughs>
사실 MIKI는 기차뿐만 아니라 대중교통 자체를 반년 만에 이용한다.
한국인인 내가 볼 때는 지금 탄 기차가 지하철 또는 전철로 보이는데 일본에서는 달리는 장소에 따라 매우 세세하게 분류해서 그런지 지상을 달리면 절대 지하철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한국인인 나에게는 달리는 장소에 따른 단어 선택이 너무 어렵다. 오사카에 입성했다. 이제 한 번 더 갈아타면 오늘의 목적지에 근접한다. 차창밖 풍경을 보니 일본 제2의 도시에 들어온 게 실감난다.
오늘 저희는 여기서 1박을 하고 내일 카고시마로 갑니다.
始発타고 가야 돼.
아, 첫차.
첫차 타고 가야 돼.
다음날 첫 차 타고 새벽 비행기를 타기 위해 짧게 머물고 떠날 호텔에 도착했다.
여기다. 하하하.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떠날 채비를 했다. 사실 30분 더 자도 괜찮은데 우리가 머문 흔적을 지우고 떠나기 위해 조금 일찍 일어났다. 떠나는 새는 머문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깔끔하게 결말을 맺는다는 뜻의 일본 속담이다.
지금 몇 시야?
4時51分。가자.
이번 여행은 정말 처음 하는 게 많다. 일본을 숱하게 다녔지만 첫 차를 타는 것도 처음이다. 생각보다 국내선 터미널로 향하는 사람이 많아서 놀랐다.
잠시 후 제2터미널에 도착합니다.
이른 새벽부터 카고시마를 가는 승객 틈에 서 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을 가는 느낌이다.
収納場所は座席の上の物入れと前の座席の下です。
비행기 좌석은 가운데 간격을 두고 앉아야 해서 부부라도 거리 두기를 해야 했다. 약 1시간 만에 무사히 도착했다. 나는 여행 인솔자도 하면서 비행기를 기차만큼이나 자주 탔지만 안전벨트 사인이 꺼졌는데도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는 민족은 처음 봤다. 이런 광경은 일본이 아니면 좀처럼 볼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일본 인구 11%에 해당하는 규슈는 2021년 12월 기준 약 1270만 명이 살고 있고 전체 7개의 현으로 이루어져 있다. 면적은 대만보다 조금 넓다. 우리는 먼저 쿠마모토를 가서 단풍 명소로 지역민들에게 사랑받는 옛 성터와 일본 전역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현 캐릭터 쿠마몬이 승객을 맞이하는 무인역을 둘러보고 현수교가 놓이기 전까지 사람의 발길이 거의 없던 신비에 쌓인 장소를 방문할 것이다. 미야자키에서는 세키노 폭포의 시원한 물줄기를 감상하고 도깨비가 하루 만에 쌓아 올렸다는 돌계단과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분화구에 고인 호수 화구호 주변을 걸어서 일주할 수 있는 에비노 고원의 웅장한 자연을 느낄 거다. 그리고 일본 본토 남쪽 끝에 위치한 카고시마에서는 파워스팟으로 유명한 키리시마 신궁을 방문하고 당연히 여행의 묘미인 식도락을 즐길 것이며 자연과의 조화를 이룬 작품을 전시한 키리시마 예술의 숲에서 숲에 숨어있는 작품을 찾는 재미 또한 즐길 것이다.
자, 카고시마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국어 팜플렛부터 챙겼다. 그 다음 사전에 예약한 렌터카를 빌리러 간다.
여기 어디예요?
제주도.
아니야.
아까 통 아니야. 그 제주도 봤잖아. 제주도 있었어.
돼지.
<laughs>
일본에서 렌터카를 빌리는 방법은 한국과 매우 유사하다.
結構広い。
오호, 넓다.
おお。
지금부터 본격 규슈 여행이 시작된다.
今ちょうど。さて次の目的地を入れる。